성리학자들이 이해하는 하늘은 자연의 법칙입니다. 자연의 운행 질서입니다. 쉽게 말하면. 봄이 가면은 그 다음에 뭐가 오죠? 여름이 와야 되죠. 좀 늦을 때도 있고 빠를 때도 있고 이렇습니다. 봄 날씨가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봄 뒤에 가을이 오는 법은 절대로 없습니다. 여름이 오죠. 반드시. 그리고 항상 싹이 터서 자라서 꽃이 피고 열매가 맺잖아요. 그 과정이 잘못되는 경우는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 거니까 그, 그게 바로 자연 운행 질서입니다. 그는 절대로 변함이 없어요. 그리고 그 내용을 또 한마디로 하면은 살리는 겁니다. 만물을 살리는 것. 그게 성리학자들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성명인데, 그러다 보니까 그 자연의 질서, 우주의 질서가 그것이 바로 만물에 다 구현이 되는 거죠. 만물 속에 구현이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태어나고 하는 뭐 사람이 살고 죽고 하는 것, 그 자체도 모두 우주의 어떤 순환 과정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죠. 세부적으로 좀 학자마다 얘기들이 좀 다른 것도 있습니다만은, 우리나라에서 주로 신봉했던 성리학, 그중에서 주자학이죠. 주자의 이제 학설에 따르면은 이런 거죠. 모든 사람들이 이제 기운을 받아서 태어납니다. 우리가 형체가 있기 위해서 몸이 있어야 되잖아요. 기운이 있어야 되는 그걸 기라고 합니다. 기. 기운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기운을 가지고서 우리 형체가 이루어져서 사람이 되고 뭐 강아지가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기가, 기가 이제 부여될 때 반드시 이도 거기에 같이 이죠. 이. 이도 같이 부여가 됩니다. 뭐 이기론이라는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그래 뭐 복잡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 말들인데 뭔 얘기냐 하면은 사람이 모양을 갖추기 위해서는요, 기가 있어야 됩니다. 뭐 형체만 그런 게 아니고요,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기가 없으면 어떤 아무도 만들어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어떤 기가 뭉쳐져 가지고 어떤 형체를 만들 때, 모양, 형을 만들 때는 이치가 반드시 부여가 됩니다. 근데 그 이치는 어떤 이치냐? 하늘, 하늘의 이치입니다. 하늘의 마음이에요, 말하자면. 그 하늘의 마음은 뭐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살리기를 좋아하는 거거든요. 만물을 살리기를 좋아하는 것. 그러니까 천지의 작용에 의해서 만물이 화생하거든요. 화생이라는 말을 씁니다. 요즘 말로 하면은 생장, 변화, 그 다음에 결실 이런 거죠. 이게 화생입니다. 변화해서 살아가는 것. 이게 이제 바로 그렇게 하는 것이 천지의 작용이죠. 자연의 운행이 없으면 그런 게 아무것도 안 되죠. 그게 바로 이제 두 가지로 말하면 천지, 하늘과 땅이고요. 한 가지로 말하면 천이고요. 하늘이고. 그래 되는 거죠. 하늘 안에는 천지가 같이 포함될 수 있는 개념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삼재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죠? 삼재. 뭘 삼재라 그럽니까? 천지인입니다. 하늘과 땅과 사람이거든요. 하늘은 위에 있고 땅은 밑에 있고 그 중간에 서 있는 게 사람입니다. 그 세 가지가 되어야만 비로소 완성이 돼요. 천지만 있으면 아무것도 없, 아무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이 없으니까요. 그런데 사람이 있기 위해서는 하늘과 땅이 반드시 있는 거고, 그 천지인이 같이 이제 천지의 마음이 바로 그, 그게 이제 살리기를 좋아하는 마음인데, 그걸 또 개념화시키면 이게 인입니다. 인.
인, 사랑하는 마음 인. 그게 바로 만물을 가지고 살려주는 마음이거든요. 만물의 생기를 불어넣는 마음. 그게 바로 이제 천지의 마음인데, 천지의 마음에 의해서 만물이 화생을 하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빼어난 존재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게, 근데 이 천지가 살리기 좋아하는 마음, 그 인, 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사람이 기운이 뭉쳐져서 음결되어 사람의 형체가 만들어지지만, 그때 반드시 이것이 같이 들어오는 거예요. 천지 사이에서 기가 들어왔으니까 천지의 이치가, 하늘의 마음이 바로 내 속에 내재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성입니다. 그러니까 성은 나, 나의 관점에서 말하면 사람의 관점에서 성이 되는 거고요. 하늘의 관점에서 말하면 명입니다. 그러니까 두 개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천명이 내 속에 들어와 있는 것이 성이니까요. 그래서 그게 성, 성리학이라는 게 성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성명지학이라는 얘기는 바로 거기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거죠. 우선은 알아야만 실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자식으로 말하면 선지후행입니다. 모든 것을 가지고요. 먼저 알고, 선지, 먼저 알고 그 다음에 행할 수 있습니다. 흔히 왜 그런 말씀 들어보셨잖아요. 양명학 그러면 지행일치다 이런 말씀 들어보셨죠. 사실은 다 지행일치입니다. 주자학도 지행일치고 양명학도 지행일치입니다. 근데 거기 순서가 좀 있어요. 순서가 뭐냐면 먼저 알고 뒤에 행한다. 알아야만 행할 수가 있지. 이게 주자의 입장이고요. 근데 양명은 그렇지 않습니다. 안다는 거하고 행하는 건 다른 거 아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해버려요. 순서에 대해서 이제 다른 거죠, 얘기가요. 오래 얘기가 되는데요. 아무튼 이 선지는 알아야 되는데 뭘 알아야 되느냐 하면요. 물론 뭐 온 세상에 복잡한 많은 지식들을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실제로 이제 주자라는 사람은, 주자는 아주 그 당시에 십이 세기 인물 중에서는 좀 거의 세계 최고의 어떤 박학한 사람이었을 거예요. 자연과학도 그 당시로 서양 그 자연과학보다 훨씬 앞서 있었거든요. 뭐 일식의 원리, 그 다음에 뭐 저 조석간만의 어떤 그런 문제들, 뭐 그걸 가지고 전체 운행하고 결부시켜서 얘기해도 거의 정확해요. 뭐 그 정도로 이제 그런 말 합니다만, 그런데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뭘 알아야 되느냐 하면 요걸 알아야 됩니다. 바로 성이 명이라는 것. 그걸 가지고 알아야 되는데 그냥 아는 게 아니고 체인을 해야 돼. 체인입니다. 체인. 뭐 저 두서없는데요. 뭐 얘기는 크게 벗어나지 않고 있으니까 또 나중에 궁금한 건 말씀해 주십시오. 몸체자가 들어갑니다. 이는 이제 아는 거 인정하는 거니까 아는, 인식하는 거죠. 몸으로 알아야 돼요. 그냥 아는 게 아니고, 아, 사람의 성품하고 천명은 같은 거지. 이거는 아는 게 아니에요. 확실히 신념화 시켜야 돼요. 몸으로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걸 실천을 해야 돼요. 그 체행이 되는 거죠. 체인이고 체행이고 이렇게 되는 건데, 그게 바로 성명이라는 말이 이 체인하는 거예요. 바로 이걸 알아야, 그게 아는 거니까. 이건 지의 영역입니다. 지. 알의 영역. 그럼 이 의리는 뭘까요? 행의 영역. 그럼 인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여기에 맞게 살아야 되겠죠. 여기에 맞게. 바로 천리가 하늘의 이치, 자연의 법칙, 우주의 운행의 법칙이 내 속에 들어있는데 그걸 확실히 알았다면 거기에 맞춰서 살아야죠. 그걸 목표로 해서 살아야 되겠죠. 그게 바로 성리학의 목표입니다. 그게 의리로 나타나는 거죠. 이제 옳은 일을 추구하는 것.
그러면 이제 한 사람이 이제 해야 될 일이 이제 드러났죠. 그게 이제 성리학, 이런 걸 이제 추구하는 학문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이제 조금 살펴보면요. 이 성리학이라고 하는 게 이제 성립되는 걸 이제 생각해 보면, 뭐 역사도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요. 뭐 복잡하게 뭐 알 건 없습니다만은, 뭐 유교, 유학 뭐 이런 말이 나온 거 보면요. 그건 뭐 유래를 따지면 아주 멀리 올라갑니다만은, 뭐 기본적으로 공자 이후로 공자의 가르침을 추종하는 집단들, 그죠? 그리고 그 이제 학문들, 그것이 계속 중국에서 전통으로 살아 있었고, 그것이 유교, 유학이었다는 건 이제 다 아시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이제 갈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사실은 그 이전에는 거의 교양에 가까웠어요. 옛날에는. 그 이제 법, 법에 이제, 법의 근간이고, 법률의 근간이 되고, 뭐, 그죠? 여러 가지 학문에도 근간이 되고 이랬습니다만, 실제로 사람들한테 신념에 큰 영향을 줬다고 보기는 좀 어려운 측면이 좀 있습니다. 유교의 가르침도 살아있지, 뭐, 효하고 이런 거는 효도하고, 뭐, 효제 충신 그래가지고, 그죠? 부모한테 효도하고, 어른을 공경하고, 뭐, 이런 것들. 그런 거는 계속 있었습니다. 뭐, 이제 윤리적인 건 있었는데, 그래도 그것이 나중에 이제 불교라든지 도교에 비해서는 그 신앙적인 측면이 굉장히 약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위진남북, 그죠? 한대, 후한 때 이제 불교가 들어오고요. 후한 말에 이제 도교가 이제 교돈화가 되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이후로는요, <laughs> 수당시대, 송나라 때 이러면서 거의 뭐, 천년, 뭐 몇백 년, 천년 가까운 세월 동안 거의 뭐, 불교, 도교가 성행을 합니다. 또 아주 지식인이고 이런 사람들이라면 불교 교리에 아주 해박하고 뭐 그렇게 그게 유행을 했었거든요. 그런 관점, 이제 그런 게 이제 시대 사조였는데 몇백 년 동안 그랬는데, 그게 북송 시대로 들어가면서 이제 이거 아니다. 유교의 가치를 재발견해야 한다라는 쪽으로 이제 하나의 운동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걸, 그것을 가지고 이제 그때 일어난 운동에 의한 그런 체계화된 그 저 유학의 갈래를 가지고 우리가 성리학이라고 하는 거죠. 성리학은 주자학도 있고 양명학도 사실 일종의 성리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접근하는 디테일한 것이 다르지 뭐 접근하는 방식이라든지 목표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성리학이라는 게 그때 이제 생기는 거죠. 왜냐하면 불교를 많이 뺏겨요. 사실은 성리학이요. 도교도 뺏기고요. 우주론적인 거는 도교적인 게 많고, 말고 안에 개념, 뭐 수양론이라든지 이런 거는 불교의 왜 선불교였지 않습니까? 깜빡이 깨치고 깨닫는 거. 뭐 그런 부분들, 뭐 그런 것도 많이 이제 비슷한 부분이 사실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그때 성리학에서는 그런 거에 대항할 만한 유교의 이론 체계를 이제 세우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그 근거가 되는 건 옛날 경전들입니다. 옛날 경전들. 뭐 이제 사서삼경으로 대표되는요. 뭐 주로 주역이라든지 뭐 중용, 대학 이런 걸 가지고서 이제 또 논어 맹자 이런 데 있는 그 표현들을 가지고 새로 해석을 해내는 거죠. 해석을 해내는 과정에서 이렇게 성명의자, 성리학이 이제 됩니다.